여보세요?
스마트폰 무선마이크 괜찮은 거 있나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무선 마이크인 젠하이저 메모리 믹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착용하고 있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정말 작은 사이즈죠. 이게 바로 무선 마이크예요. 무선 마이크를 사용할 때는 수신부가 있고 이렇게 기기를 통해서 연결을 하게 되는데요. 이 제품은 딱 이거 하나면 됩니다. 스마트폰하고 요거 하나만 있으면 무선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매력적인 제품인지 저와 함께 생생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하이저 메모리 믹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데요. 약 51, 37, 16mm, 두께가 16mm예요. 무게도 약 30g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휴대가 정말 간편한 무선 마이크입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뒤에는 회색으로 되어 있어서 투톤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젠하이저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면은 마이크 수음부가 있습니다. 장착을 하고 이야기를 하면은 여기를 통해서 음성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USB 방식으로 충전을 할 수 있게 지원을 합니다. 충전은 1시간 정도 하면은 70%를 충전할 수 있고 2시간 정도 하면은 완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시간은 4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한 촬영 시간은 커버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촬영하다가 쉴 때는 충전을 해두면은 더 오랜 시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클립이 있는데요. 이렇게 야들야들하게 되어 있어요. 보통 클립은 집게 방식인데 얘는 자석 방식이라서 옷에 달 때도 편하고요. 그리고 집게 방식보다 확실히 착용하기가 편합니다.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요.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젠하이저 메모리 믹은 앱을 통해서 연결이 됩니다. 메모리 믹 앱을 설치해서 연결을 할 수가 있고요. 연결을 하면은 앱을 켜고 마이크 전원을 켜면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됐다고 깜빡깜빡 거리는 걸로 확인을 해주고 있고요. 3시간 50분 사용할 수 있다는 것과 배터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앱 구조는 간단해요. 녹화를 할 때는 카메라 버튼을 누르고요. 여기서 영상 촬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비디오가 있고 오디오가 있죠. 상황에 맞춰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비디오 촬영할 때는 촬영을 눌러서 영상을 녹화하면 되고요. 녹화가 끝나면은 정지를 누르고 엔드 섹션이라고 있습니다. Synchronize audio가 있고요. 선택하고 마이크를 가까이 대주면요, 커넥트 과정을 거치고 다이렉트 네트워크로 연결하게 되고요. 기록된 영상들이 저장이 됩니다. 이번에는 제가 더 멀리 가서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선 마이크 장점은 완성된 영상은 앱 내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서 볼 수가 있어요. 스마트폰 마이크를 통해서 확인하는 음성, 젠하이저 메모리 믹 앱을 통해서 녹음된 음성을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리얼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러닝을 할 때도 좋겠죠? 적극적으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젠하이저 메모리 믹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가까이서 찍을 때, 스마트폰하고 멀리 떨어져 있을 때예요. 마이크로 줌이 되는 상황입니다. 세워놓고 영상 촬영할 때도 이렇게 무선 마이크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젠하이저 메모리 믹을 확인해 봤습니다. 지금 제가 저 멀리서 스마트폰을 찍고 있거든요. 이렇게 무선 마이크가 없었다면 이 정도 거리에서는 목소리를 크게 내든지 촬영하기는 힘들었을 거예요. 리더유 꿀템으로 인정할 만한 아이템이니까 잘 참고하셔서 좋은 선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알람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